2022년 2월입니다. 제가 도서관에서 무인양품 문방구라는 책을 발견을 해가지고 빌려왔는데요. 이거를 읽고 나서 서면에 갔어요. 무인양품을 가기 위해서. 이제 거기 서면에 간 김에 이제 여러 소품샵을 들리고 거기서 구매한 것들을 같이 한번 <laughs> 열어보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일단 책을 한번 훑어봐 드릴게요. 무인양품에 대한 책은 사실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이거는 처음 보는 거라서 제품 디자이너한테 가서 어떻게 해서 이게 만들어졌고 디테일에 대한 거, 무인양품 문구의 역사를 소개해주는 그런 책이고요. 어떻게 이 책을 보면은 이 문구를 어떻게 활용해야 제대로 쓰는 건지를 알 수가 있어요. 직접 만든 사람한테 가서 그 의도를 파악하고 물어본 거기 때문에 제품 하나하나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어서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고 나서 여기에 소개되어 있는 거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거를 가지고 싶어서 사러 갔었어요. 이 책 때문에. 여기가 좋았던 거는 문구에 대한 애정이 더욱 깊어진 나머지 잡화점에 취직하여 문구 판매 담당자가 되었다. 무인양품을 대표하는 문구 20점에 대해서 개발 담당자한테 탄생 비화를 들어보았다고 합니다. 저는 이거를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안 샀었거든요. 약간 노관심이었는데 이거를 보고 나서 아, 이걸 이렇게 쓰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사봤고요. 이런 작은 포스트잇은 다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잘 안 쓰는데 이렇게 생겨 먹어가지고 왠지 쓸모가 굉장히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구매를 했고, 젤잉크에 대해서도 저는 젤잉크 타입을 잘 안 쓰는데 번지니까 좋다고 하니까 한번 굉장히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유튜브를 보면. 그래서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시시호시에서 구매한 거는 리소그래피 엽서입니다. 위글위글 제품이고요. 위글위글도 엄청 많이 소품샵에 많이 입점되어 있더라고요. 이걸 구매한 이유는 사실 저 이런 스타일 안 좋아하는데 리소그래피의 색상을 파악하기 위해서 참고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책상 앞에 붙여놓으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색상도 진짜 쨍해서 예쁘고요. 그게 리소그래피의 특징, 장점이죠. 매력. 그렇고 이제 무인양품에 가서 구매한 것들은 필통, 디자인이 정말 깔끔해서 1,900원. 그리고 인덱스. 인덱스는 가격이 얼마냐면 3,500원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단순생활이라고 우리나라 버전으로 나오는데 사실 무인양품을 따라올 데는 없는 것 같아요. 원조를. 제가 이거를 산 이유는 이렇게 노트를 쓰고 있는데 나눠 좀 구분을 해주기 위해서 카테고리를 이런 식으로 쓰려고 샀습니다. 노트가 굉장히 두꺼운데 쓰다 보면은 제가 한 브랜드에 대해서 이제 그 제작기를 쓰는 노트인데 이제 막 그냥 순서대로 딱 쓰다 보니까 그걸 뭐 내용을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구분을 해놓고 작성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걸 한번 사봤습니다. 디자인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무인양품의 디자인은 따로 올 데가 없다. 필통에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펜트레이. 제가 처음에 이걸 봤을 때 좀 사이즈가 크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가격도 10,900원? 10,900원인데 비싸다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싼 편인 것 같아요. 다른 브랜드를 보면은 뭐 30,000원짜리도 있고, 제가 좀 10,000원 밑으로 싼 거를 구매를 해봤는데 싼 거는 진짜 사는 게 아닙니다. 싼 티가 너무 나고 감성이 없습니다. 없진 않지만 사실 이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소품샵에서도 그렇고 좀 뭐 인스타에 데스크 테리어에서 이제 흔한 제품인데, 저는 세컨드로, 이제 세컨드가 아니라 약간의 짝퉁? 비슷한 느낌 용도로 다이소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제가 아빠 책상에 이거를 올려놨었는데 아빠가 한번 써보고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펜트레이는 회사에서 사무실에서 쓸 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용도로 구매를 했습니다. 비싼 게 아니에요. 그만큼 가치가 있고 편리하고 좋습니다. 다른 데 가면 더 비쌉니다. 이런 퀄리티의 이 가격이 없어요. 그리고 펜. 이게 흑색으로 샀네? 아닌데. 아, 블루블랙인데 색깔이. 블루블랙. 근데 왜 검정색으로 보이지 이게? 블루블랙, 검정색은 너무 일반적이고 파랑색은 너무 시퍼렇고, 그래서 그 중간 지점인 블루블랙을 사봤고요. 좀 눈이 편하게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금액이 1,300원. 요즘 볼펜이 다 비싸서 이 정도는 뭐 괜찮은 가격이죠.
무지 볼펜이 좋다 해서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접이식 커팅 매트이고요. 가격은 17,900원. 비싼, 사실 매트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게 있는데 이게 색깔이 더 예뻐서 필요 없는데 구매를 했습니다. 사치죠. 이게 아마 비싼 이유가 이렇게 물결 무늬가 들어갔으니까 접히는 거니까 가격이 비쌌겠죠. 미색이고요. 흰색이 아니고 사실 매트 보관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렇게 접어서 보관을 하면은 좋죠? 흰색은 때가 타니까 비닐에 넣어서 보관이 잘 안 보이네요. 깔끔하게 뭔가 감촉 같은데요? 이렇게 보일 줄 알았는데 안 보이네요. 칼집을 내도 사실 그렇게 막 파손 쑥 들어갈 것 같진 않아요. 고무가 아니라 약간의 플라스틱이라서 이렇게 잘 산 것 같습니다. 웬만한 소품샵에 있는 브랜드들은 다 입점되어 있고요. 서울 성수동에 있는 모든 브랜드가 다 들어갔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많았었는데요. 저는 오롤리데이에 비니가 있는 거는 처음 봤습니다. 외관. 이제 서울에 가야 인터넷으로 해야 비니나 이제 맨투맨 의류 쪽도 살 수가 있는데 이제 소품샵에 입점되어 있는 것에서 비니를 처음 봤어요. 비니랑 이거 파일박스 실물을 처음 봤습니다. 뭐 마스킹 테이프, 메모지 뭐 그런 작은 문구류들은 많이 봤었는데 그래서 그 러그도 있었어요. 상상마당에 그 디자인샵 거기가 제일 크지 않았나. 그리고 오롤리데이의 모든 제품이 맨투맨 빼고는 많이 있었습니다. 거의 대부분 있었어요. 컵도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성수동에 가서 이제 비닐을 사려고 했는데 여기서 발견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색상은 아이보리색이고 24,000원입니다. 엄청 두툼하네요. 엄청 따뜻할 것 같아요. 그리고 모양이 각이 잘 잡혀있고 진짜 제가 다른 비니가 있는데 그거는 흐물흐물한데 얘는 탄탄해요. 딱 머리의 모양새를 잡아줄 것 같고요. 여기가 좀 두툼해서 사실 저는 너무 두툼한 게 조금 걸리는데 좀 튀니까. 근데 모자 자체는 이쁜 것 같습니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파일박스. 제가 원래 이걸 살 생각이 없었는데 거기에 빛이 DP되어 있는데 너무 시선 강탈인 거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DP되어 있는 거 보고 사고 싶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좀 유니크하고 깜찍한 사이즈예요. 색깔이 파랑색, 초록색, 흰색 이렇게 있었는데 그 DP된 게 파랑색이거든요. 이게 너무 마음에 너무 쏙 들어서 다른 것도 다 예쁠 것 같은데 제 책상에는 사실 흰색이 어울릴 것 같지만 아닌가? 아니네. 부쉈네. 어떻게? 접어야 되나? 이상한데? 응. 네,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를 꾸며주는 거죠. 다음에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작은 수첩들 넣기에 딱입니다. 딱 책상에 쏙 들어가네요. 그리고 이거는 메모지인데요. 이 사이즈가 좀 신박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모멘트 스토리지 메모지고요. 3,000원. 아까 저 파일박스는 4,200원. 사실 메모지 사는 걸 제일 아까워하는데 이런 사이즈로 편하게 쓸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대충 이건 오롤리데이 마우스패드 예전에 산 겁니다. 그럼 안녕!